다치기 전인가 좀 좋아져서 다치고 있다고 생각했었는데 이게 좀 예민한 부분을 다쳤던 게 너무 이제 약한 관절이다 보니까 좀 되게 예민한 부분 그런 쪽으로 부상을 당했던 게 좀 아쉽고, 진짜 매년 목표가 부상 없는 거라고 항상 밝혔었는데 한 시즌을 이렇게 많이 안 하네.
그게
한 것 같아요. 제일 이기는 경기를 많이 하는데 보탬이 돼야 되는데 좀 이 팀 이기는데 딱 주도적인 역할을 제대로 못 해주니까 그게 조금 충분한 역할을 해줬더라면은 솔직히 프로란 게 이렇게 경기장에 나와서 시합을 하는 데 있어서 개인적으로 어디가 안 좋고 이런 거는 다 진짜 변명일 뿐이고, 이게 행동과 좀 이런 실력으로 보여줘야 되는데 그런 거를 못했으니까 좀 그게 개인적으로는 너무 아쉬움이 남는 전반기인 것 같아요. 아무래도 타점 부분이 제일 진짜 초반에는 거의 한 2달 이상 플라이도 제대로 못 쳤으니까 그게 너무 아픈 부분도 있었지만 그거 때문에 좀 되게 힘들게 타격을 했어가지고 진짜 플라이 하나 치는 게 너무 힘들어서 진짜 득점권이나 주자 3루나 이렇게 가면은 그것도 하나 이제 제대로 희생플라이 하나 못 쳤으니까 그런 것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좀 심리적으로도 아무래도 좀 왔던 것 같아요. 그래서 계속 그거를 이겨내려고 좀 많이 노력을 했었는데 좀 아무래도 그 기간이 좀 길다 보니까 지금은 더 많이 아쉽죠. 나는 괜찮아요. 그리고 평소처럼 그냥 열심히 한다 생각하고 앞에서 먼저 나서서 하면은 후배들도 잘 따라올 테고 선배들도 잘 많이 도와주고 있으니까 그렇게만 하면 충분히 잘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부담감을 갖진 않는데 이제 우리도 매 경기 매 경기 이기려고 다들 화이팅하고 또 열심히 노력하는 거니까 아직 끝난 게 아니니까 후반기도 다 최선 다해서.